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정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떠한 행동을 하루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3주 동안 계속하게 되면 그것이 습관으로 자리 잡는다고 합니다. 이 말은 참으로 희망적인 말이죠. 우리가 좋은 습관을 하루에 한 번씩만 3주 동안만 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을 다운받을 수 있는 비결이 있죠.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습관을 기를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1월 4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골로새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골로새서는 기독론의 핵심인 그리스도를 교리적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1장과 2장은 기독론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설명하고 있고 또 3장과 4장은 우리의 삶의 실천 사항들에 대해서 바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가정생활 속에서 그리고 직장생활 속에서 어떻게 힘쓰고 애써야 되는지 함께 나누었다고 한다면 오늘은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죠. 저희가 매일 통독을 하면서 깨닫는 것은 그 시대마다 참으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참 만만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도 마찬가지죠. 참 험난하고 힘겨운 하루하루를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영적인 무기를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천로역정에 보게 되면 크리스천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될 때에 그에게 있었던 무기를 가지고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말씀이 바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바른 신앙을 항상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요, 오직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이 말한 오늘 본문 말씀 2절에서요, 기도의 세 가지의 영적인 원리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먼저 바울은 기도에 항상 힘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항상 힘쓰다라는 이 헬라어의 단어의 뜻은요, 끈기 있게 성실하게 기도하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를 하되 대충 기도하지 말고요, 끝까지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요, 우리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안 하고 싶을 때는 안 하는 그러한 종류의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생명이 지속될 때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우리 영혼의 호흡과 같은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마가복음 9장에 보게 되면 이 귀신 들린 아들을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자 예수님께로 데려오게 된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시며 그 아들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데 주님은 그 아들을 바로 고쳐주셔도 되는데 그 부모에게 어떻게 이렇게 되었느냐고 설명을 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아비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일부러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곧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지르며 이렇게 고백하게 되죠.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그 아이에게 붙어있던 귀신들을 쫓아내십니다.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그러자 귀신이 심한 경련을 일으키다가 나가고 예수님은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면서 그가 온전케 치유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이야기의 진짜 핵심은요, 그 이후에 나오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어째서 능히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러자 주님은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죠. 주님은 여러 가지 말로 설명하실 수도 있었지만 매우 단순하지만 강력하게 제자들에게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마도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늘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어느 것 하나 시원하게 해답을 찾지 못하고 늘 근심과 염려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가 바로 하나님께 우리가 향하여 기도하는 두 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의 능력이 잠깐 기도하거나 문제가 생겨서 기도원 가서 3일 금식하고 이렇게 해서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지속적인 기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습관적으로 기도의 자리를 찾아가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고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사람들의 칭송받는 자리보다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는 그 시간을 더욱더 사모하시고 갈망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말씀뿐만 아니라 몸소 자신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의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다만 기도의 뜻이 내 뜻대로 안 될 때 우리는 응답이 안 되었다고 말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큰 선하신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뜻을 놓으라고 응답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에 힘쓰며 지속적으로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기도를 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청원에만 머물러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중요한 요소인 감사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응답이 더 가까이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감사하기를 잊지 말라고 우리에게 오늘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일반적인 감사와 기도의 감사에 대해서 차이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기도가 응답되면 감사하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바울은 그렇지가 않아요. 기도가 지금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기에서 한 가지가 더 들어갑니다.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른 기도는요, 우리를 감사의 자리로 나아가게 합니다. 지금 기도가 바로 응답되지 않아도 근심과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응답해 주시고 있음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그런 감사의 기도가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기도는 우리의 열심이라는 재료와 감사의 재료로 완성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깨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마지막으로 깨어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요, 영적으로 자지 않습니다. 늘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자의 영혼은 전체를 보는 동시에 성령의 인도를 받기 때문에 주 안에서 깨어 모든 것을 행동하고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정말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로 정말 정신을 못 차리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은 점점 어두워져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가끔 저의 딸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세상도 어려운데 앞으로 너희가 살 세상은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측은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믿음이 잘 세워져서 이 거친 세상 가운데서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감사하며 깨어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가 잠들어 버리면 그것은 끝입니다. 우리의 영혼에 도저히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기도의 시간을 잉태하는 시간과 같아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의 삶을 통해서 기도의 문이 활짝 열려져서요, 하늘의 능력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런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불안과 염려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늘의 능력을 다운로드 받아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오늘도 기도의 자리를 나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